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생강으로 초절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생강 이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생강은 껍질을 벗겨주시면 됩니다. 껍질을 벗긴 생강은 얇게 썰어주세요. 가능한 한 얇게 썰어주세요. 채칼을 이용하시면 더 좋습니다. 저민 생강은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세요. 끓는 물에 살짝 데치시면 아린 맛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데친 생강은 찬물에 헹궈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냄비에 식초 백오십 밀리리터, 설탕 삼 테이블스푼, 소금 일 티스푼을 넣고 촛물을 끓여주세요. 끓어오르면 생강을 넣고 섞어주세요. 한 김 날린 생강은 소독된 병에 담아주세요. 냉장고에 하루 정도 보관 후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단맛을 많이 원하시는 분은 설탕을 더 넣어주세요. 설탕은 식초와 일 대 일까지 가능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